안녕하세요. 예, 8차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지계획 정석1 8차시입니다. 8차시인데 장은 지난번에 이제 1장을 했고요. 이 8차시부터는 또 7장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을 좀 classification해서 좀 연관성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7장 먼저 보겠습니다. 쪽수로는 298쪽이고요. 예, 주택의 분류가 되겠습니다. 자, 주택의 분류 보시면은요. 여기 그 표에 나와 있는 것을 보면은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예, 앞부분에도 나왔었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그 개념적인 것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계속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시행령 별표 1에 보시면은 이제 단독주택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그 단독주택 중에서 다중주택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또 있습니다. 다중주택은 이건 뭐냐면은 쉐어하우스예요. 쉐어하우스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330제곱미터 이하의 바닥이고 3계층 이하, 이렇게 그 규모를 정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다호에 보시면은 다가구라고 있죠. 예. 근데 다가구는 뭐 아래 1, 2, 3번을 모두 갖춘 그런 주택이라야 된다는 거예요. 3계층 이하이고 660제곱미터 이하이고, 예, 그리고 19세대 이하가 거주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9세대는 사실은 전에 그 30세대로 사업승인이 바뀌기 전에는 20세대부터 사업승인이었거든요. 그래서 19세대까지만 짓고 이런 편법으로 해서 했던 그런 적이 좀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다가구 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다세대 주택과의 구분은 다세대 주택은 별개의 등기를 낼 수 있고 소유권이 있는 것이고요. 다가구 주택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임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 하나의 그 건축물 그리고 소유권이고 거기에 여러 가구들이 함께 임대로 산다. 이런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2호의 공동주택을 보시면은 이제 오른편 쪽에 그 나와 있죠. 299쪽에 아파트는 5계층 이상일 경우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연립주택은 660제곱미터를 초과하고 층수가 4계층 이하. 그러니까 이 5층이라고 하는 걸 개념으로 해서 5층서부터는 아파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세대 주택이 있죠. 예, 660제곱미터 이하이고 4계층 이하일 때 다세대 주택의 규모가 한정되어 있고요. 라번에 이제 기숙사가 있는데 요거는 좀 눈여겨보세요. 학생 또는 종업원들을 위하여 쓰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인이 아닙니다. 종업원들과 학생들을 위한 건데 일단 건축의 분류로서는 공동주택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예, 그 아래 그 이제 준주택을 보시겠습니다. 예, 주택법이에요. 이건 건축법이 아니라 그 주택법. 그래서 주택법에 있어서의 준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개념이냐면은 이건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세금의 혜택이 있고 그리고 국민주택 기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준주택이라고 하는 것을 주택 외의 건축물이에요. 그러니까 주택이 아닌 거예요. 아닌데도 불구하고 주거시설로 이용이 가능한 것을 이 범주로 넣겠다. 그래서 세제 혜택도 주고 그 다음에 자금도 좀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거예요. 예, 이걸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삶의 방식이나 아니면 주택의 유형이나 라이프 사이클들이 다 다변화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한 것이고요. 이 법, 그 주택법 법 2조도 마찬가지로 28쪽에 중복돼서 나왔어요. 예, 근데 중복돼서 이렇게 표현한 이유가 그만큼 그쪽에선 그쪽대로 이쪽에선 이쪽대로 계속 이 얘기가 또 돌기 때문에 예, 그런 것입니다. 자, 300쪽에 보시면은요, 아래쪽에 공동주택의 규정 요약해서 아파트, 연립주택, 예, 그리고 다세대 기숙사에 대한 것이 다 나왔는데요. 여기서 하나 특징적인 것은 그 표의 비고를 한번 보세요. 비고를 보시면은요, 연립주택은 1층 전부를 필로티 구조를 한다. 예, 1층 전부가 필로티 구조로 지하 주차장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는 층수에서 제외한다. 이제 이런 거고요. 301쪽에 다세대 주택을 보시면은요, 1층의 전부 또는 일부가 필로티입니다. 그러니까 전부가 아니더라도 일부만이라도 필로티를 하면은 그것을 그 층수에서 제외해 준다 라고 해서 좀 활성화를 시키기 위한 겁니다. 워낙 환경들이 썩 좋지가 않은 그런 상황에서도 이런 주택들이 도심에 그리고 기존의 구시가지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어떻게 하든 좀 개량하고 활성화시켜서 이렇게 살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 아래층의 그 사진은요, 여기는 그 중국 심천입니다. 중국 심천의 그 꿔지 공간이라고 해서 국제공간이라고 하는 그 단지인데요. 아주 그 수경시설도 굉장히 멋있었고, 그 다음에 이게 2000년도 초에 이제 그 중국이 상당히 이렇게 개방화를 촉진하면서 외국의 이 계획 설계들, 그래서 이 꼼빼를 해서 거기에서의 그 계획 아이디어들을 많이 흡입을 했어요. 실시 설계는 모두 본인들이 거의 다 했고요. 그래서 이런 좀 도발적이면서도 아주 그 좀 진취적인 그런 그 설계들을 공동주택에도 많이 도입을 했습니다. 자, 302쪽에 이제 준주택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이 준주택의 그 범위를 정하고 있습니다. 주택법 그 2조에 해당되는 준주택이 그 주택법 시행령 4조의 종류로서 이렇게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기숙사가 또 나왔죠. 그래서 기숙사가 학교와 종업원들을 위한 건데, 이제 준주택이 되면서 사실은 학교와 종업원이기 때문에 어떤 국민주택 기금이나 이런 것들을 공급한다는 게 조금 이 앞뒤가 안 맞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그 기숙사에 보면은 청년주택, 행복주택 해서 1인 주택 또는 그 사회초년생들의 주택, 이런 개념이 2013년 행복주택부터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기숙사도 이제 준주택으로 또 이렇게 중복해서 결정을 한 겁니다. 건축법에서는 공동주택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주택법에 있어서는 또 준주택으로 돼서 말씀드린 대로 세금 혜택하고 그 다음에 기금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네. 보시면은 기숙사, 다중생활시설, 그리고 노인복지주택, 오피스텔, 이 네 가지가 준주택에 이제 포함이 되고요. 다중생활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고시원이죠. 고시원이고, 그 500제곱미터 미만에 해당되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다중시설에 대해서는 그 4호의 2종 근린생활시설 있고, 그 다음에 15호의 숙박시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떤 건축법의 분류로서 이렇게 분류된 거지, 어쨌든 간에 이 다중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고시원은 다 준주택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11호에 이제 노인복지시설, 예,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노인복지주택으로 해서 노인에게만 임대해서 살 수 있고, 19세 미만의 이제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같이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청소년들까지 이제 임대로 해서 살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노인복지법에 의해서 그 컨트롤되는 시설입니다. 예. 자, 그리고 303쪽 보시면은요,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이 오피스텔 부분을 보시면은 이 오피스텔은 거주자가 만약에 전입신고를 하면은 그는 주택에 포함이 됩니다. 주택에 해당이 되고, 그래서 주거용 오피스텔이 됩니다. 말 그대로 오피스로 쓰든지 아니면은 주택 용도로 쓰든지, 예. 그리고 이것에 대한 그 고시 기준이 그 고시 국토교통부 제2017-279호로 해가지고 그 오피스텔 기준이, 건축 기준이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발코니를 할 수 없다든가 뭐 대표적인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피스텔에 관련돼서도 준주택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이 네 가지를. 예. 오피스텔은 한 가지 이제 양도세도 만약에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이 되면 양도세도 해당이 되고 1가구 2주택에도 해당이 됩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자, 그 아래에 이제 블록형 단독주택 용지 있는데 요게 택지개발 업무 처리 지침으로 해서 이제 2018년 9월 5일까지 개정된 것으로 해서 이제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사실 이 블록형 단독주택 용지가 굉장히 좀 서구적이고, 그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에도 좀 이렇게 마을 단위로 정말 그 스위스의 농장 마을 같은 그런 전원 생활도 누리면서 도시에서 생활할 수 있는 주거다운 주거, 이것을 좀 해보자 라고 해서 추진했던 거죠. 네. 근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잘 안 됐죠. 예. 우리 그 한국의 실정하고는 조금 안 맞던 모양이 있는데, 뭐 하여튼 좋은 그런 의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블록형 단독주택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자, 여기 보시면은 사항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은 두 세대 이상의 독립된 주택을 건축하여 주택은 단독 소유, 밑줄 것이고요. 그리고 대지 및 기반시설 등의 설치에 필요한 부지는 공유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만 본인이 소유하는 것으로 돼 있고 나머지 대지는 전부 지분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n분의 1로. 예. 개인별로 그 이 블록 안에 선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몇 분의 몇, 20세대면 20분의 1, 예, 그 다음에 이제 면적대로 또 갈 수도 있겠죠. 면적이 달라지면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아래 블록 단위로 주택을 집합화한 주거 형태를 말한다. 네, 발음이 잘 안 되죠. 자, 그래서 요 블록형 단독주택이 있는데요. 303쪽이었고요. 자, 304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개별 필지로 분할하는 경우는 140제곱미터 이상 660제곱미터 미만으로 한다 해서 5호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점점 이상해지죠. 처음에는 아주 굉장히 이상적인 주거 형태, 주거 마을로 했다가 이제 필지 분할까지도 이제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게 흐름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 아래 이제 지침 17조 해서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경사도 15% 이내인 지역에서는 공작물 설치를 위한 굴착 행위 외에는 가급적 대지 조성을 위한 성절토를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가급적 사면경사를 이용한 주택 배치를 권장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가급적이 두 번 나왔어요. 이게 두 번 나왔다면은 사실은 참 좋은 그런 규정이고 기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렇게 좀 흔들리고 많은 우여곡절이 있다는 그런 뜻이죠. 예. 그래서 밑에 이제 결정적인 게 이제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저 밑에 보시면은요, 4항의 3호를 보세요. 4항의 그 같은 페이지 4항의 3호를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회 경제적 여건 변화 및 관계 법령의 개정으로 계획 수립 당시에 예측할 수 없었던 용도 등의 발생이나 필요 없게 된 경우에는 지구 단위 계획의 변경을 통하여 유연하게 대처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예, 이것을 왜 강조드리냐면은 사실 그 도시계획위원회에 가보면은 이러한 블록형 단독주택에 대한 변경사항이 종종 올라오고, 그 다음에 필지 분할에 관련돼서 이야기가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305쪽 도시형 생활주택 보시겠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보시면은 그 과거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지금 구시가지에 있는 한 30년 된 그런 연립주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근데 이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하는 것 자체라는 명칭을 넣어서 조금 더 양성화시키고, 그리고 최소한의 요 규정들은 조금 지켜서, 그래서 안전성, 그 다음에 사용성, 그리고 이 도시 계획의 맥락을 좀 따라주는 이런 쪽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이런 도시형 생활주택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300세대 미만의 국민주택 규모에 해당된다고 되어 있고요.
305쪽에 그 아래 보시면은 0, 10조에 1번 원룸형 주택이랍니다. 예, 50제곱미터 이하의 원룸형 주택이 도시형 생활주택에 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306쪽에 보시면은요. 거기에 306쪽에 위쪽에 그 2호를 보시면은 단지형 연립주택, 그리고 3호에 단지형 다세대주택 해서 예, 여기 조건이 있습니다. 원룸형하고 섞지는 마라 얘기예요. 예, 원룸형하고 섞지는 말고 연립주택 형태면 연립주택 형태, 그 다음에 다세대 주택 형태면 다세대 주택, 이렇게 가라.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원룸형, 연립주택형, 다세대 주택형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서 도시형 생활주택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아래에 이제 주택과의 복합건축해서 이제 도심 재개발 활성화를 위한 이 복합 mixed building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요, 원래는 공업지역, 공업 상업에 관련된 그런 공간하고 주거하고는 절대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예, 규정이 아주 복잡하게 돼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조금 유연하게 하면서 예, 도심 재개발에 있어서의 현실성을 좀 가미하기 위한 그런 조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보시면은요. 자, 규정 12조 주택과의 복합건축에서 1항 보시면은 숙박시설, 위락시설, 공연장, 공장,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하고 그 아랫줄에 주택과 복합건축물로 건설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원칙을 딱 해놓고 다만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예외로 한다. 그래서 예외 조항을 딱 뚫었는데 그 예외 조항의 대표적인 게 바로 1호 재개발 사업이에요. 재개발. 재개발에 관련돼서 말씀드렸죠. 재개발, 재건축, 주거환경 개선의 차이를, 예, 재개발은 공권력이 한 50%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공적인 자금도. 자, 그 2호 보세요. 2호를 보시면은 예, 2호의 다음에 각 목의 요건을 모두 갖춰야 돼요. 각 목에 예, 모두 갖춰야 돼요. 307쪽에 있는 목들입니다. 가목은 보면은 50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150m 이상일 것. 이거나예요. 오하죠. 예, 또는이에요. 이거나. 50층이면 뭐죠? 우리 주택건축법 시행령에서 보면은 초고층이 50층 이상 200m 이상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50층, 그러니까 초고층에 해당된다는 얘기예요. 예, 초고층이고. 예. 그리고 이 나목의 1 보시면은 거기 이제 위락시설과 주택은 구조가 분리될 것. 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and예요. And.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밑에 보시면은 물류시설은 지하층에 설치할 것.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1항, 1호, 2호, 그 다음에 3호, 3호는 예, 물류시설은 지하에 설치할 것. 이렇게 규정을 했고요. 예. 자, 요 물류시설 관계는 그 2호하고는 또 이제 별개입니다. 예, 모두 갖추는 그런 것들하고는 또 별개고요. 자, 아래 307쪽에 구릉지 극복형 옥외 에스카레이터 해서 야외 에스카레이터 도입이었었는데, 이게 제가 2000년도 초에 일본을 갔을 때 아주 신선한 충격을 받았던 겁니다. 에스카레이터가 야외에 있다는 것도 신기했고, 그리고 이 에스카레이터가 굉장히 깁니다. 예. 그래서 이 도쿄 인근에 있는 이 라이브 랑아이케라고 하는 구릉지 단지는 아주 어찌 보면은 우리 한국의 상황을 이렇게 접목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례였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구조물에 관련된 어떤 비용들은 상당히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굉장히 좀 특징 있는 그런 단지였고요. 예, 여기 이제 308쪽 보시겠습니다. 예, 여기 사업계획 승인 나오죠. 예, 요거는 26쪽하고 내용이 같아요. 예, 같은데 마찬가지로 이게 다 이쪽 저쪽에서 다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잠깐 보시면은 어떤 사업계획의 승인에 대해서는 승인권자가 이제 있죠. 10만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 그리고 10만 제곱미터 대지 면적이 미만일 경우에 그 승인권자가 다릅니다. 그래서 10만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는 10만 제곱미터는 대개 한 공동주택으로 보면은 한 2, 3천 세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대규모죠. 대규모이기 때문에 이제 특자 들어가는 특별시장, 특별자치시장, 뭐 도지사, 특별자치 도지사 들어가고 광역시장까지 들어가고, 그리고 50만 이상의 대도시 시장이 승인권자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10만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그냥 특자 들어가는 분들 네 분 다 들어가고, 그리고 시장 군수 이분들이 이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국가 등이 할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이 승인을 내주는 것이고요. 예. 309쪽에 보시면은 대통령령이 정하는 면적은 1만 제곱미터다 해가지고 1만 제곱미터가 넘으면은 무조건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 승인, 그리고 그 아래가 되면 이제 허가 같은 그런 개념으로 이제 가겠죠. 네. 자, 그리고 310쪽에 보시면은요. 310쪽에 보시면은, 예, 공공주택 특별법에 의한 국가 등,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 이 국가 등이라고 했죠. 이 국가 등이 공공주택특별법으로 해서 할 경우면은 국토부 장관의 승인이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330만 제곱미터 이상을, 그러니까 평수로는 100만 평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신도시급이에요. 예, 이런 것들은 국토부 장관의 승인에 의한다. 그래서 국토부 장관이 승인해 주는 거, 그리고 대도시 시장하고 특별시장들이 해주는 거, 그리고 일반 시장 군수하고 그 다음에 특별시장들이 해주는 거, 이 세 파트로 해가지고 승인에 관련돼서는 그 바운더리가 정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8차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